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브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밀어라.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 본문에 에베소에서의 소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일 절에 소요가 그침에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소요는 난동을 말하는데 어떤 난동이냐면 데메드리오를 비롯해서 이 아데미 여신 그 우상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그 사업에, 자신들의 그 돈벌이 수단에 막대한 지장을 끼치는 바울과 그의 일행들을 공격하고자 한 거였죠.
그들이 선동을 하니까 그 에베소의 수많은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단체로 그 극장으로, 대극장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따라 들어갔습니다만 그들이 이내 무엇을 외쳤습니까? 아데미 여신이 크다, 크다 아데미 여신이여 하면서 그들이 섬기는 우상신을 부르짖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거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뭐였습니까? 에베소에서 바울이 삼 년 동안 사역하면서 그 복음의 결실을 많이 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만일 바울이 복음을 전했는데 그 복음에 대해서 반응하는 사람들이 없었거나 혹은 반응하는 사람들이 아주 소수에 불과했다면 이렇게 데메드리오를 비롯해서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렇게 막 단체로 모여서 시위하고 또 그리스도인들을 막 죽이려고 그렇게 할 일은 없지 않겠습니까? 그 바울의 삼 년 동안의 사역이 얼마나 성공적이었는가, 그의 복음 전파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이 얼마나 흥왕했는가를 이 소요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통 때 같으면 바울이 죽었겠죠. 바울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 다 죽었겠죠. 왜? 이 정도로 도시가 떠들썩할 정도로 소요가 일어났다면 죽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 누구를 사용하셨냐면 이 에베소의 서기장. 자, 우리 이 서기장이라는 말은 우리나라에서는 쓰질 않죠. 그런데 우리가 이 공산주의 국가를 보면 서기장, 옛날에 뭐, 뭐 후르시초프랄지 뭐 스탈린이랄지 이런 서기장들이 이 공산주의 국가에 있었잖아요. 가장 높은 관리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장 높은 관리, 이 에베소의 가장 높은 관리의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바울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을 보호하게 하신 거예요. 그 서기장이 바울을 좋아해서 그가 전한 복음을 받아들여서 그런 것이 아니라 바울과 그의 일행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그들이 쓰임 받, 그 서기장이 쓰임 받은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소요가 그치고 바울과 제자들, 곧 그리스도인들이 목숨을 건졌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바울은 그 다음 여정을 계획하는데 그 다음 여정은 뭐였냐면 일 절 말씀에 보시는 것처럼 마게도냐로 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삼 차 선교 여행의 일정은 대부분의 시간, 삼 년 정도 되는 시간을 에베소에서 또 특별히 그 중에서도 두란노 서원에서 제자들을 양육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 그것이 주된 사역이었고, 그 삼 차 전도여행의 후반부에 마게도냐, 즉 그리스 지역에 가서 이미 복음을 전한 그곳에서 교회 공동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을 격려하는 그 일을 함으로 이 삼 차 전도여행을 마무리하려고 한 것이죠.
그래서 이 절 말씀 보시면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헬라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얼마 동안 있었습니까? 세 달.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외우기 쉽게. 자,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은 소아시아 지역, 즉 튀르키예 지역 중심으로 사역했고, 바울의 이 차 전도여행은 헬라 지역, 그리스 지역을 중심으로 사역했고, 그래서 그 그리스의 북쪽인 마게도냐부터 시작해서 남쪽인 아가야까지 와서 이제 복귀를 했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내용들은 바울의 삼 차 전도여행인데, 바울의 삼 차 전도여행은 외우기가 쉬워요. 삼 차 전도여행이니까 삼이라는 숫자를 기억하세요. 그러면 에베소에서의 삼 년, 그리고 헬라, 그리스에서 삼 개월. 외우기가 쉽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시간은 에베소에서 삼 년간 사역했고, 그 끝 무렵에 잠깐 한 삼 개월 정도 헬라 지역에서 그 교회 공동체들을 격려하고 축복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마무리하려고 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몇 가지 내용이 더 나옵니다. 삼 절 말씀 볼까요? 거기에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어디로 가고자 했다고요? 수리아로. 자, 여기에서 수리아라는 어디를 말하는 거겠습니까? 수리아는 보다 넓은 지역을 말하는 것이고, 그 수리아라는 넓은 지역에서 바울이 목적지로 삼은 곳은 어디겠어요? 안디옥이겠죠. 바울을 선교사로 파송한 그 안디옥에 다시 귀환하고자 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또 이 헬라 지역에 이제는 바울이 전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거예요. 유대인들이 바울 사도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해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헬라 지역, 즉 그리스 땅에 있는 유대인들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바울을 따르는 사람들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이렇게 어, 유대인들 커뮤니티 내에서 교제하고 또 이런저런 얘기가 돌고 소문이 돌고 했을 텐데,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한 그런 음모를 미리 알고 알려줘요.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죽이려고 했을까요? 본문에 나옵니까? 나오지 않습니까? 나오지 않죠. 하지만 우리가 충분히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냐면 삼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원래는 헬라 지역에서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했다.
자, 원래 계획은 어디입니까? 뭡니까? 배 타고 수리아의 안디옥으로 복귀하려고 했죠. 이 차 전도여행과 똑같은 여정을 거친 겁니다. 자, 이 차 전도여행에서 그리스의 북쪽 지역인 마게도냐로부터 시작해서 남쪽으로 쭉 내려와서 아가야로 옵니다. 그래서 아테네, 아덴, 그리고 고린도까지 와서 사역하고, 고린도가 일 년 육 개월 동안 가장 오래 사역했으니까 가장 그리스도인들도 많겠죠. 그래서 거기에서 어떻게 합니까? 바로 근처에 있는 항구 도시인 겐그레아로 이동해서 거기에서 소원을 갚는 의미로 머리를 밀고 거기에서 배 타고 복귀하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하려고 한 거예요. 똑같은 코스예요. 고린도까지 가서 여정 마무리하고 겐그레아에 가서 배를 타고 수리아 안디옥으로 가려고 하는데, 어떤 소식을 듣습니까? 유대인들이 너를 해치려고 한다. 아마 이렇게 했을 거예요. 자, 육지에서 바울을 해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들인 사람들이 많죠. 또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의 사람들은 헬라인인데, 이 그리스 지역의 본토인인데, 그들 가운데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사람들이 훨씬 많잖아요. 자, 그런 상황에서 아무리 유대인들이 치밀하게 작전을 세운다 할지라도 육지에서 그 바울을 죽이려는 일을 도모하면 실패할 확률이 크겠죠. 반대에 부딪힐 확률이 크겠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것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제가 추측한 것입니다. 아마도 겐그레에서 수리아 안디옥으로 가는 그 배에 타서, 그 배 가운데 있으면 바울이 도망칠 수 없잖아요. 도망쳐봤자 바다에 빠지는 수밖에 없는데 그 큰 바다에 빠져서 어떻게 살겠어요? 죽겠죠. 그러니까 바울을 독 안에 든 쥐로 만들려고 한 겁니다. 배에 타서. 제 생각엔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바울이 그 음모를 눈치채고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육로로 해서 가자. 겐그레아에서 배를 타고 수리아 안디옥으로 가는 것과 다시 고린도에서 길을 거슬러 올라가서 아가야 지역, 아가야 지역, 남부 지역을 쭉 걸어 올라가서 이제 북부 지역 마게도냐까지 가서 거기에서 빌립보에서 배를 타고 드로아까지 가는 이 여정과 어느 쪽이 더 수월하겠습니까? 겐그레에서 배를 타고 수리아 안디옥 가는 것이 훨씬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피곤하지도 않고, 육로로 가면 막 걸어가야 되는데 배 타고 가면 뭐 배멀미가 심하지 않은 이상 그냥 편하게 누워서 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배를 타고 가는 것이 훨씬 더 시간적으로나 또, 어, 그 개인의 어떤 그 피곤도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좋은데 그들의 암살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육로로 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으시고 바닷길을 막으시고 육로로 가게 하신 거죠. 그렇게 하심으로 바울의 생명을 보존하시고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더 진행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이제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나오죠. 그래서 그 육로를 통해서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빌립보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이제 거기서 배를 타고는 수리아 안디옥으로 가려면 한참 걸리니까 바로 바다만 건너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차 선교 여행 때에 헬라, 그리스로 가는 관문이었던 드로아에 도착하는 거죠. 그래서 그 드로아에서 일주일을 머뭅니다. 여러분, 드로아 하면 여러분들이 두 가지 사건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는 이 차 선도, 선교 여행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바울의 길을 막으시고, 그래서 드로아에서 마게도냐인의 환상을 보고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이제 그리스로 가서 빌립보에서부터 복음 증거 사역을 시작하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삼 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할 때 하나님께서 이 바울의 암살, 바울을 암살하려는 그런 계획을 알게 하셔서 어디로 가게 하셔요? 육로로 가게 하시는데 빌립보에서 배를 타고 어디로 온다? 드로아로 온다. 이 차 선교 여행의 시작점이고 삼 차 선교 여행의 종착점이 되는 것이 바로 드로아다. 그런데 그, 거기에 한 가지 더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이, 자, 이렇게 외워두시면 좋겠어요. 드로아의 유두고. 자, 유두고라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는, 어, 아는 분들이 꽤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건이 굉장히 극적이었으니까. 죽은 자를 살렸잖아요. 죽은 자를 살리는 역사가 흔치 않은데 예수님이 행하셨고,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행하셨고, 또 베드로가 다비다 살렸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바울이 유두고를 살리는데, 자, 유두고를 어디서 살렸는지 그것까지 기억하기는 힘들죠. 많은 분들이 그것까지는 기억 못해요. 근데 이렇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드로아의 유두고. 드로아에서 유두고가 죽었는데 살렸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아주 좀 성경적으로 우리가 풍성한 지식을 어, 가, 가질 수가 있겠죠. 자, 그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 말씀 볼까요? 그 주간의 첫날에. 그냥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아, 그냥 그 주간의 첫날에 이런, 이런 일이 있었구나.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자, 그 주간의 첫날이면 무슨 요일이겠습니까? 월요일이에요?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이죠. 자, 오늘날 우리가 쓰는 달력, 최근에 나온 것 같죠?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쓰는 달력의 기본은 로마 제국에서부터 기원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칠월을 영어로 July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팔월은 영어로 August라고 하죠. 그런데 그게 다 로마의 황제 이름이에요. July는 이제 영어식이니까 율리우스, 율리우스 시저. 그 다음에 August는 원어로는 아우구스투스. 율리우스 시저의 양아들이면서 그의 뒤를 이어서 로마의 최초의 황제가 된. 그러니까 시저는 황제는 아니었어요. 집정관이라는 인물이었는데 그가 사실상 황제로 단일 독재 체제를 만들긴 했죠. 근데 공식적인 첫 번째 황제는 그의 양아들로서 로마 전체의 첫 번째 공식적인 황제가 되었던 아우구스투스입니다. 그리고 그 아우구스투스, 그에 대한 역사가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죠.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구스라고 되어 있어요. 아구스도. 그의 때에 호적을 하도록 명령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로마 시대부터 했는데 로마 시대의 공식적인 휴일은 그 주간의 첫날인 일요일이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여러분들이 우리는 그냥 관행적으로 요일을 말할 때 누가 일, 월, 화, 수, 목, 금, 토 그럽니까? 다 관행적으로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러잖아요. 하지만 달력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되어 있죠. 왜? 이게 유대인의 전통이 아닙니다. 누구의 전통이에요? 로마의 전통, 로마 제국의 전통이에요. 그래서 로마 제국은 매 주간의 첫날 공식적인 휴일로 삼았는데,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언제 모여서 예배를 드렸냐면 주간의 첫날에 예배를 드렸어요. 거기에 담겨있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영적인 의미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 한 주간의 첫날인 이 주님의 부활의 날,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로운 예배를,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린다. 이런 의미가 있죠. 하지만 그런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현실적인 이유입니다. 사실 초대교회 당시에 우리가 사도행전 초반부를 읽어보면 이들은 특별히 어떤 날 딱 정해서 예배를 드렸던 것은 아닙니다. 뭐 언제 예배 드렸어요? 매일 드렸어요. 매일. 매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모이기를 힘쓰며 매일 예배 드렸어요. 그러다가 점점 이제 공동체의 예배의 날을 확정합니다. 그게 뭐냐면, 자, 한 가족 단위로 혹은 몇몇 가정들 단위로, 그래서 어떤 한 가정이 자기 집에서 모이거나 혹은 몇몇 가정이 어떤 사람의 집에서 모여서 예배하는 것을 그냥 일상의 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어떤 필요가 생기는 거예요? 공동체 전체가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공동체의 예배의 날이 필요했던 거죠.
그때 어떻게 결정합니까? 자, 오늘날에야 무슨 주 오 일 근무도 있고 자영업자들은 뭐 그냥 편안하게 뭐 자기가 시간 낼 때 낼 수도 있겠지만, 이 당시는 여러분 대부분의 인구가 노예들이었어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노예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그 나머지는 소작농들, 가난한 소작농들, 이런 사람들이 많았어요. 물론 신분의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어, 로마 황실의 사람들 가운데서도 그리스도인들이 있었고 귀족들 가운데서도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수의 사람들이 일주일 내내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먹고 살기 힘든 그러한 시대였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계속 일해요. 쉬는 날 없었어요. 그런데 그나마 이 사람들이 시간을 낼 수 있는 날이 언제예요? 일요일. 로마의 공식적인 휴일. 그런데 그 공식적인 휴일조차도 사실은 노예들이나 소작농들은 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공동체 전체 예배의 날을 확정하는데 현실적인 이유로 일요일 날 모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들이 모여서 예배를 하는데, 자, 칠 절 말씀 볼까요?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여기서 떡을 뗀다는 것이 몇몇 가정이 모여서 그냥 밥 먹고 교제하고 이런 게 아니라 공동체의 식사. 오늘날로 말하면 뭐겠어요? 성찬이죠. 그러니까 몇몇 가정들이 모여서 모-, 먹는 거는 집에 가서 모이면 되는 거고, 이 모임은 교회 공동체가 모두 모여 주님을 기념하며 식사하는 시간인 거예요. 즉 일요일에 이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고 성찬을 했다. 매일같이 공동체 성원들 모두가 다 모일 수는 없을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이날은 특별히 원래 이렇게 성찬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하는 일이 주일의 그 루틴인데 이날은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왜? 바울이 그 이튿날 떠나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평소에도 이런 자리가 있으면 바울이 사도니까 주님의 말씀을 전했겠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르쳤겠죠. 그런데 이날은 그 다음날 떠나고 언제 또 여기 올지 모르니까 밤중까지 계속해서, 아마도 뭐 새벽까지 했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권면하는 그런 시간 가졌습니다. 그랬더니 팔 절 말씀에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왜 등불을 많이 켰겠어요? 어두우니까. 어두우니까 등불을 많이 켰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날 우리도 어두우면 불을 켜잖아요. 이렇게 불을 켜면 여기에서 매연이나 유독가스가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안 나오죠. 전기인데. 전기잖아요. 그런데 이 이천 년 전에 이 시대에는 전기가 어디 있겠어요? 호롱불 같은 거 켰겠죠. 그런데 그 호롱불도 이 교회 공동체가 경제적으로 그렇게 부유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질 낮은 그러한 기름들을 썼겠죠. 그래서 그 방이 어떻게 되겠어요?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이러한 사람들을 좀 이렇게 정신을 혼미하게 하고 졸리게 만드는 그러한 배기가스들이 많이 나왔겠죠. 안 그래도 하루 종일 일하고 일주일 내내 일하고 고달픈 육체노동을 하고 피곤한 사람들인데, 또 여러분 아시죠? 옛날에 전기가 없거나 하던 시절에는 어때요? 어두워지면 자고 해 뜨면 일어나고 이게 생활하기 때문에 뭐 보통 한 여덟 시, 늦게 자야 아홉 시 이렇게 잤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밤중까지 계속 강론이 되니까 졸리겠죠. 그때 이 유두고가 창가에 걸터 앉았습니다. 그것도 삼 층 창가에. 왜 그랬을까요? 삼 층에서 모였고, 자, 방에 이 가스가 가득 차 있어서 졸리니까 창문을 열고 상쾌한 공기를 마시면서, 즉 자, 졸음을 몰아내고 이 사도 바울이 전하는 말씀, 하나님 말씀을 더 잘 듣기 위해서, 자지 않고 듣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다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혹 어떤 분들은 이 본문을 설교하면서 예배 시간에 졸면 안 된다 이런 거 강조하고, 또 이 유두고가 좀, 어, 조심성 없거나 좀 그러한 사람으로 이렇게 매도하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만약에 유두고가 믿음이 약하고 믿음이 별로 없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어, 적극적으로 반응하지도 않고 사려 깊지 못하고 조심성 없고 이런 사람이라면 이 자리에 있지도 않았을 겁니다. 이 유두고는 어떻게든지 간에 이 사도 바울이 전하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은혜 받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한 거죠. 왜? 그렇게 육체 노동을 많이 하는 그런 사람이었을 테니까. 그래서 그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죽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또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죽은 줄 알았는데 죽기까지는 하지 않고 그래서 살아났다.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자, 일으켜보니 뭐라고 되어 있어요? 죽었는지라고 분명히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 기록은 누가 남긴 기록이에요? 사도행전은 의사인 누가가 기록했죠. 그러니 아마 제일 먼저 확인해 본 사람이 누가일 거예요. 왜? 그렇게 사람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사람들이 전부 사도 바울의 무리와 함께 있던 누가가 의사인 줄 아는데 누가에게 어, 이 사람 한번 확인해 보라고 하지 않았겠어요? 의사인 누가가 봤을 때 그 사람 죽었어요. 사망진단 내린 겁니다. 자, 그런데 십 절 말씀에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여러분, 의사가 사망 판정을 했는데 바울이 아무리 사도라 할지라도 그가 의학적인 그러한 지식이나 임상에 있어서 누가보다 더 잘 알았을까요? 아니죠. 근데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성령께서 말씀하셨을 거예요. 이 사람이 육체적으로 죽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를 살리기를 원하신다.
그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바울이 그의 위에 엎드려서 그 몸을 안고 기도했겠습니다. 기도했겠죠. 그랬더니 유두고가 살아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럼 왜 이 사건을 주셨는가? 왜 이 일이 일어나게 하셨는가? 제, 제 생각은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지금 여기에 드로아에 있는 동안에 자신이 순교할 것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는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내용들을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바울을 격려하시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생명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울을 여전히 지금 사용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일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죽음도 그를 해치 못한다. 그러나 그의 죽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죽음조차도 들어 사용하실 거라면 내 생명 나 아낌없이 내놓을 수 있다. 왜? 하나님께서 살리시니까. 이 언젠가는 병들고 늙어서 죽게 되는 이 몸도 살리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영원한 생명을 나에게 주시지 않으시겠는가? 이 사건을 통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위로를 얻었을 뿐만 아니라 바울 자신도 새 힘을 얻을 수 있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여정은 사로잡혀서 순교하기 위해서 가는 여정인데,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사람, 죽은 사람을 살리는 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바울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강건하게 하시는 그런 격려하시는 역사를 이루셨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통해 일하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상을 주시면서 그 귀한 사역을 계속 힘내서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이 맡은 사역이 너무나 중요한 사역이기 까닭에, 그러나 그 사역이 너무나 힘들고 고단하고 위험한 사역이기 까닭에 인간적으로는 두려울 수 있고 걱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을 너무나 잘 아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유두고를 살려내는 그런 놀라운 표적을 보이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그 힘들고 두렵고 고통스러운 길을 가면서도 주님의 손을 붙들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도 이 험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을 담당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수월하지 않고 녹록하지 않은 일인데, 그러므로 하나님, 저희에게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격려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상을 주셔서 이 인생길 마치는 날까지 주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